네, 안녕하세요. 모터리언 이재욱입니다. 아, 오늘 제가 시승차는 아니고 <laughs> 이 이공팔이 이제 제 원래 데일리 카로 타는 차인데 오늘 이 차를 타고 이곳 푸조 강서 전시장, 송광모터스 강서 전시장에 지금 나와 봤습니다. 어, 제가 사실 여기에 오늘 온 이유는 어, 제 차가 지금 에이에스를 받을 게 있어서 예, 서비스 센터를 잠깐 들른 건데, 여기 전시장 위에 올라가면은 어, 지금 신차들이 다 전시가 돼 있대요. 그래서 지금 밖에 보시면은 저 이공, 이공공팔, 예, 신형 이공공팔도 여기 전시가 돼 있고, 위에 올라가면은 제 차의 후속 모델인 e-208 전기차도 지금 전시가 돼 있다고 해서 어, 제가 구형 오너로서 <laughs> 마음이 좀 아프긴 합니다만 그래도 또 이 새로운 신차 어, 누구보다 먼저 좀 한번 차를 살펴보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자, 그럼 신형 이공팔 어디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여기 이 층은 이제 시트로엥 전시장이 있고요. 여기 삼 층에 저희 푸조 전시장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오, 여긴 신형 이공공팔이 지금 벌써 전시가 돼 있네요. 아, 이것도 이쁘다. 저희가 요, 요 차는 조금 이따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고, 어, 여기 오공팔도 있어요. 오공팔 제 드림 카입니다. <laughs> 드림 카가 좀 너무 소박하긴 한데, 네. 아, 이거지. 자, 여기 여러분, 어, 제 마음을 아프게 한 장본인, 자, 신형 이공팔이 여기 지금 전시가 돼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공팔을 인터넷에서 사진으로만 보면서 좀 정신승리를 했어요. 아, 야, 그래도 내 차가 좀 더 낫네, 내 차가 좀 더 귀엽고 좀 동글동글한 맛이 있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 신형을 보니까 지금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아, 완벽한 패배를 인정합니다. 아, <laughs> 신형이 역시 확실히 더 이쁘긴 이쁜 것 같아요. 자, 구형 이공팔은 우리나라에서 일 점 육 디젤 모델만 정식으로 수입이 됐었어요. 뭐 그 당시에는 푸조에서 뭐 전동화 모델들도 없었기 때문에 디젤 모델만 수입이 됐었는데, 지금 신형 이공팔 같은 경우에는 예, 우리나라의 전기차만 수입이 됩니다. 그래서 이름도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이공팔이 아니라 e-208, 이렇게 예, 전기차 모델만 현재 국내 수입이 현재는 예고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구형하고 살짝 비슷한 느낌? 예, 이 커다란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렇게 밑으로 싹 모이는 모양이라든가, 예, 뭐 하단부의 이런 범퍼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예전 이공팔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 라이트가 이렇게 쫙 뻗어나간, 예, 이런 좀 당돌한 전면부의 모습, 이런 거는 비슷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최근에 나오고 있는 최신 푸조 모델들하고 예, 어떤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예, 디자인 큐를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서 보시면은 일단 이 친구가 전기차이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그릴이 가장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라디에이터 그릴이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예, 바디 컬러하고 다른 색이 들어갔는데 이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패턴에 여기가 차체 색깔이랑 같은 색깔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는 지금 파란색이니까 여기도 파란색 패턴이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예, 조금 앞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친환경차 같은 조금 더 미래적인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 사실 이게 잘 보면은 보이는데 요 푸조의 라이언 엠블럼, 요 사자 엠블럼 같은 경우에도 일반 모델은 여기가 그냥 은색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은색으로 처리가 돼 있는데 전기차 모델들만 여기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패턴이 데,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요 그 엠블럼을 보면서 아, 요 차가 친환경차구나, 전기차구나 라는 걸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구형 이공팔은 사실 이제 이공팔이라는 레터링이 뒤쪽에만 들어갔었죠. 근데 이 신형 이공팔은 어, 오공팔이 출시된 이후로 어, 이게 사실 과거의 푸조들이 이런 식으로 전면부에 이 레터링이 들어갔었어요. 뭐 오공사나 뭐 그런 전설적인 모델들이 앞쪽에 들어갔었는데 이 신형 이공팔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이렇게 이공팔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갑니다. 어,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되게 낯설죠. 앞쪽에 레터링 들어간 차가 요새는 잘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기 또 보다 보면은 뭐 나름대로 예, 좀 이렇게 좀 개성도 있고, 예, 앞에서 딱 봤을 때 나 이공팔이야 라고 <laughs> 얘기하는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제가 너무 이제 저는 원래 푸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공팔을 이전부터 지금 한 삼 년 넘게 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콩깍지가 씌어서 <laughs> 이게 이뻐 보이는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헤드라이트를 보시면은 요것도 지금 요즘 푸조 디자인하고 똑같죠. 여기에 이렇게 사자의 송곳니를 닮은 이런 주간주행등이 이렇게 들어가고, 어, 기존에 나왔었던 오공팔이 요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었는데 오공팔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이 여기서 끝나요. 여기서 끝났는데 이 이공팔하고 이공공팔 신형 모델들은 여기가 또 이 푸조의 상징이죠. 요 사자가 이렇게 손톱으로 쫙 긁은 요 세 줄의 디알엘이 여기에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구형과 마찬가지로 헤드라이트는 맨 안쪽에 있는 프로젝션 타입이 들어가고, 국내에 출시되는 e-208 같은 경우에는 예, 전면부에 엘이디 헤드라이트도 기본 사양으로 장착이 될 예정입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볼게요. 어, 이 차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제 쫙 깔렸지만은, 어, 전기 모터는 일반 내연기관차처럼 앞쪽, 이 후드 안쪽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되게 재밌는 게 보통 전기차들 이렇게 후드를 열어보면은 어, 요 안에가 뭐 굉장히 좀 전기차는 좀 달라요. 보통 모터가 엔진보다 좀 부피가 작다 보니까 뭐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고압선, 이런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덮어져 있는 이런 고압 케이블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얘는 이렇게 딱 열어놓고 보면은 어, 이게 전기차인지 내연기관차인지 구분이 안 돼요. 보면 전, 어, 고압선들도 안으로 다 쏙 숨겨놓고 요 모터 위에도 이렇게 푸조라고 써있는 이 커다란 커버를 붙이면서 어, 굉장히 좀 전기차인 거를 티 많이 안 내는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powertrain의 성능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신형 e-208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백삼십육 마력을 냅니다. 어, 전기 모터로 백삼십육 마력을 내고 주행 가능 거리, 주행 가능 거리가 지금 환경부 기준으로 이백사십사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어요. 어, 이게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는 삼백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가는데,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이 주행거리에 대한 이런 기준이 보수적이기 때문에 이백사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동계 저온 시에는 이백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예, 이제 저온하고 상온에서의 주-, 주행거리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좀 아쉬울 수는 있지만 대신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굉장히 확실합니다. 지금 이 이공팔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정확한 출시 가격이 결정되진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보도자료에 따르면은 사천백만 원에서 최고 사천육백만 원 정도 사이에, 뭐 갭이 상당히 크죠. 예, 요 정도 사이에서 가격이 책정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러면 여기에 이제 보조금을 받고, 이제 국가 보조금이 육백오십삼만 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자체 보조금이 또 나오겠죠. 그 지자체 보조금까지 받았을 때는 서울시 기준으로 한 이천만 원대 후반에서 삼천만 원대 초반 정도의 가격이 되지 않을까라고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가격적인 측면이나 성능적인 측면에서 어, 그나마 비슷한 차를 비교를 해본다고 하자면은 이제 현대에서 나오는 아이오닉 일렉트릭이라는 차가 있죠. 그 차량 같은 경우에 출고가가 한 사천백에서 사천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보조금 지급받기 전에 가격도 거의 비슷하고 최고 출력도 백삼십육 마력 거의 비슷하고 주행 가능 거리 이백칠십일 킬로미터 거의 비슷합니다. 예, 다 비슷하기 때문에 뭐 그 차랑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사실 아이오닉보다 크기는 좀 작습니다. 크기는 작지만은 뭐 이 차 같은 경우에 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오는 만족감, 뭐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프랑스 스타일의 뭐 실내뿐만 아니라 외관도 상당히 매력적인 이런 디자인적인 강점들이 있고, 어, 또 첨단 사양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소형차에서는 상당히 보기 드물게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장치, 뭐 그런 것들, 이런 최신 장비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뭐 어떤 가격 대비 상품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어, 감히 말하자면은 국산 전기차들하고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를 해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가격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좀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수입 브랜드로서는 상당히 다크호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를 한번 볼게요. 어, 이게 해치백 스타일, 이 소형 해치백이라는 게 결국엔 차 크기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어, 이 차의 디자인이나 비례나 이런 걸 뭐 크게 뒤집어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앞부분에 후드가 굉장히 짧으면서 좀 일 점 오 박스? 거의 이제 후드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짧고 이렇게 좀 한 덩어리 같은 느낌이 됐었는데, 이 신형 이공팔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가 좀 뚜렷하게 갈라지죠. 그래서 요 후드 라인하고 요 A pillar 라인도 확연하게 구분이 되도록 여기서 딱 꺾이면서 뒤로 쭉 오게 돼 있어요. 어, 푸조 같은 경우에는 뭐 소형차 명가라고 하죠. 뭐 소형차를 옛날부터 워낙 잘 만들었고 프랑스 브랜드들이 다 그렇지만 어, 소형차에 굉장히 강한데, 어, 이 이공팔 같은 경우에도 뭐 유럽에서는 사실 소형차 중에서 거의 베스트셀러에 들어가는 모델이고, 어, 워낙 노하우가 많다 보니까 뭐 차체 크기는 구형 대비 엄청나게 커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 여기에 이제 씨엠피 플랫폼이라는 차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되면서 무게는 더 가벼워지고 강성은 더 높아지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 어, 기존에는 내연기관에만 대응을 할 수 있었지만 이 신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차까지 대응을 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배터리가 이제 저 하단으로 들어가고, 예, 배터리가 바닥에 이제 스케이트보드처럼 깔리고 그 위에 이렇게 차체가 올라오는 이런 최신 설계가 반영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e-208 같은 경우에도, 예, 전기차면은 아무래도 배터리 부피가, 어, 실내 공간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배터리를 하단으로 밀어넣고 이 전기차에 최적화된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어떤 실내 공간이나 이런 부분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확보를 했다, 이런 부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좀 이따 차에 타서 한번 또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여기에 충전 단자가 뭐 이제 원래 주유구 대신에 이쪽에 위치를 하는데, 네, 이렇게 딱 뽑으면은, 네, 여기는 이제 콤보 타입의 충전 단자가 적용이 돼 있고요. 어, 주유구가 굉장히 크다. 여기 불도 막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고 귀여워요. 네. 그리고 이제 휠 타이어를 보시면은 휠 사이즈는 기존 대비 커지지 않았어요. 어, 왜냐면 소형차에서 너무 차, 휠이 커지면은 이게 결국엔 저항이 되기 때문에, 어, 기존과 마찬가지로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고, 예, 타이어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이공오 사오에 십칠 사이즈인데, 어, 재밌는 게, 어, 제가 타고 있는 이공팔 같은 경우에는 출고 타이어가 미쉐린 피에스 쓰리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퍼포먼스보다는 어떤 연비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더 중시하기 위해서 미쉐린의 프리머시 포라는 타이어가 현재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지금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차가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출시되는 사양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 요거는 선행으로 전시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세부적인 타이어 사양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국내에 출시되는 모델하고는 약간 다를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이제 미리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야, 요거 봐봐. 여기가 지금 C필러에 이렇게 지금 로고가 들어갔어요. 이 부분이 일반 모델에서는 뭐 여기 지티라인이라는 로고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만 여기에 이제 E라는 이 전기차를 상징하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사실 이게 어, 옛날에 있었던 이공오라는 모델이 있어요. 뭐 굉장히 전설적인 소형차죠. 이 차의 뭐 할아버지 뻘 되는 차고, 뭐 더블유알씨에서도 굉장히 활약을 했었는데, 어, 그 이공오가 이 C필러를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가니쉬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신형 이공팔에서 이 부분에 이렇게 볼드가 들어간 게 과거에 이공오를 오마주해서 이렇게 된 거고, 여기에는 이제 세부 모델명이 이렇게 좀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뒷모습을 한번 같이 볼게요. 아, 뒷모습이 사실 구형 모델, 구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둥글둥글하고 단단하게 쪼여있는 모습이었는데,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소형차지만 굉장히 좀 넓어진 느낌이 있어요. 넓어지면서 굉장히 좀 와이드함을 강조를 하는 부분인데, 이 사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정신승리를 했다고. 아, 이게 구형보다 이게 좀 범퍼가 너무 튀어나온 것 같아서 좀 별로야, 구형이 더 이뻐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어, 실물을 보니까 실물은 훨씬 밸런스가 좋습니다. 어, 이 범퍼가 이렇게 좀 볼록하게 튀어나오면서 신형 오공팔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여기 테일 램프에서 이어지는 요 가-, 검은색 가니쉬, 그리고 그 하단에 요 트렁크 라인, 여기에 살짝 볼록 들어간 요 트렁크 라인, 그리고 툭 튀어나온 요 범퍼의 라인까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오공팔 세단하고 굉장히 비슷한 그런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테일 램프는 구형 모델보다는 면적이 좀 작아졌죠. 어, 사이즈는 작아지면서 요 안에 이제 엘이디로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 세 줄의 엘이디 라이트가 현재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이게 참 마음이 안 좋네요. <laughs> 어, 뭐 제가 타고 있는 차도 지금 뭐 굉장히 만족스럽게 타고 있지만 또 신형 모델이 나오니까 아, 역시 신형이 좋기는 좋아요, 확실히. 예. 어, 뭐 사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집에 이제 소위 집밥이라고 하는, 어, 전기차 충전기가 없기 때문에 뭐 전기차를 못 사니까 나는 지금 나오는 디젤이 더 좋아 <laughs> 라고 뭐 정신승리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이 차가 이제 전기차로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어, 지금 가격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책정이 돼 있고, 뭐 아마 이 차가 출시되면은 뭐 국내에서 좀 엔트리급의 이런 수입 전기차를 찾는 분들한테는 좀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한번 실내도 같이 살펴볼까요? 와, 실내 대박이다. 이거 뭐야 이거? 어, 지금 이 지티 라인 사양이 적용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전기차는 다 지티 라인 사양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지티 라인 사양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알칸타라 시트가 들어갑니다. 어, 바깥쪽은 가죽으로 돼 있고 가운데가 알칸타라, 그리고 이제 메쉬 돼 있는 니트, 니트 같은 재질이에요. 이런 니트 같은 재질로 돼 있는 이런 투톤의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데, 아, 시트 진짜 이쁘다. 와, 어, 역시 푸조가 승차감도 좋아. 네, 시트 느낌도 아주 좋아요. 어, 요 실내를 보면 일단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어, 실내에 있는 스티치들, 스티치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늘색하고 연두색 이렇게 두 가지 톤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게 아무래도 이제 친환경 모델이기 때문에, 어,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겠죠. 어, 뭐 여기 시트에도 들어가 있고, 뭐 여기 도어 트림에도 이렇게 똑같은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 어, 스티어링 휠에도 이렇게, 예, 연두색의 스티치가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실내 공간은 전체적으로 최신 푸조의 디자인들이 어떤 이 그런 디자인 큐들이 많이 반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최신 모델들 오공팔이나 뭐 삼공공팔, 오공공팔 뭐 요런 모델들하고 상당히 비슷한데, 그러면서도 이공팔은 이제 작은 차기 때문에 이 소형차에서 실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부분들이 좀 상당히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어, 공조장치들은 버튼이 다 일로 들어왔어요. 요게 이제 toggle 방식으로 이렇게 딸깍딸깍 하는 버튼들이, 예, 여기에 다 지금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건 이제 오디오겠죠. 오디오 볼륨하고 요런 버튼들은 여기 이제 다이얼 방식으로 돼 있고, 오, 이 다이얼에도 고무링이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어, 되게 질감이 좋다. 어, 이러고 있죠. 네. <laughs> 어, 그리고 뭐 그 밖에 오디오라든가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뭐 공조장치 뭐 요런 기능들은 다 여기 터치스크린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 근데 터치스크린도 보시면은 아까 전에 스티치랑 마찬가지로 하늘색하고 연두색 이렇게 투톤이 지금 적용이 돼 있습니다. 예, 보시면 뭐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도 마찬가지로 다 작동을 하고 있고, 예, 뭐 굉장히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나 인터페이스는 다른 푸조 차량하고 상당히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공팔을 타면서 사실 가장 불만이었던 부분은 이제 수납 공간이거든요. 수납 공간이 진짜 모질라요, 제 차는. 뭐 컵홀더랑 어떤 이런 공간 같은 게 붙어 있는데 거의 뭐 컵 하나 놓기도 상당히 벅차거든요. 근데 이 이공팔은 보세요. 따단. 예, 요 센터 fascia 하단 부분을 아예 통째로 이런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놔서, 어, 구형 모델 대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하단에는 뭐 편하게 물건 같은 걸 놓을 수가 있고, 여기 상단에는 이렇게 계단형으로 좀 서랍장처럼 이렇게 이 단으로 만들어서 여기 상단에는 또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무선 충전도 하면서 뭐 앞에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들도 놓을 수가 있고, 또 요 뒤로 가보시면은 드디어 드디어 이공팔의 컵홀더가 생겼습니다. 어, 제 차는 지금 컵홀더가 있는데 뭐 말씀드린 것처럼 컵 하나 놓기도 되게 힘들어요. 근데 여기 이제 넉넉한 컵홀더도 두 개가 생기고, 여기 센터 콘솔도 이렇게 열면은, 예, 뭐 별로 크진 않지만 이렇게 조그만한 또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어, 수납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구형 모델 대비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되게 참신하다. 여기를 이렇게 다 계단식으로 요 센터 fascia들을 이렇게 착착착 조정을 하면서 디스플레이는 맨 위에 놓고, 예, 요 디스플레이는 또 나를 바라보고 있어. 이렇게 살짝 삐뚤어져서. 그래서 얘는 나를 보고 있고, 이 하단에는 또 여기 딱 간소화된 버튼과 공조 이 송풍구만 만들어 놓고 밑에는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고, 어, 요거는 공간 활용도 면에서는 진짜 소형차에 대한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정말 뭐 어디 하나 공간을 낭비하는 거 없이 이런 실내 공간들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핸들 디자인은 뭐 기존에 있었던 오공팔이나 뭐 이런 차들하고 상당히 비슷한데, 진짜 대박인 거는 여기에요. 여기 계기판. 와, 이게 쓰리디 계기판이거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두 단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지금 연료계랑 뭐 여기 있는 에코 게이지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바깥쪽으로 좀 살짝 이렇게 이 단으로 돼 있어서 앞쪽에는 요 차량의 이런 배터리 정보랑 속도계가 지금 이렇게 이중으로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을 이렇게 딱 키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와요. 저 보통은 계기판 안쪽에 불이 들어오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딱 방향지시등이 들어오고 여기가 또 뚫려 있어. 와, 이런 부분들은 진짜 너무 프랑스다. <laughs> 진짜 프랑스 차가 아니면은 이런 디자인을 할 수가 없어. 와, 이게 뭐야 이게. 어, 대박이야.
아, 역시 뒷좌석은 뭐 소형차에서 뭐 큰 걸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뭐 공간 면에서는 뭐 구형보다 그렇게 뭐 특별히 넓어지거나 하진 않은 것 같고, 아유, 역시 무릎이 좀 닿죠. 제 체구가 좀 크기 때문에 어, 제 체구엔 좀 작아 보이기는 해요. 어, 근데 뭐 뒷좌석에서 약간 그나마 변동이 된 부분이라면 일단 여기에 요 유에스비 차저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뭐 이런 충전 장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어, 뭐 전체적인 공간이나 이런 거는 구형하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뭐 저도 뒷좌석에 뭐 구형 모델을 자주 탈 일은 없지만은 제 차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뭐 오히려 조금 루프는 살짝 낮아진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 요게 빠졌네. 아, 여러분, 이제 제가 하나 이긴 점을 찾았습니다. <laughs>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요 지티라인에 이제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요 e-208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전시 차량은 요게 빠져 있어요. 뭐 또 모르죠. 뭐 나중에 정식 출시가 될 때는 여기에 또 글라스 루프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지금 요 차에는 요거 하나 빠져 있습니다. 와, 손잡이가 생겼어요. 뭐 어떤 차에나 있는 거 가지고 왜 호들갑이냐 하실 수 있는데, 원래 제가 타던 구형 이공팔은 여기 손잡이가 없습니다. 앞에도 없고 뒤에도 없었어요. 그래서 차에 탄 사람들이 이렇게 손잡이 잡으려고 딱 올렸다가 막 없어가지고 막 이렇게 헤매다가 결국에는 문 손잡이 이렇게 잡고 그랬었는데, 어, 드디어 이제 손잡이가 생겼네. 아, 이거 그동안 없으, 이거 없으면 은근 불편하거든요, 옆에 타면은. 아, 이거, 이건 좀 부럽네요. 아, 어, 그 다음에 여기 램프 보세요. 어, 램프가 위치가 되게 특이하죠. 보통 뭐 룸램프라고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양쪽 모서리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 가운데서 이렇게 뒤로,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쏴주는 이런 형태의 조명, 어, 요건 또 상당히 특이한 것 같아요. 자, 이 신형 e-208, 아, 구형 오너로서 상당히 마음이 아픕니다. 어, 차가 너무 잘 나와서 더 배가 아파요. <laughs> 그렇긴 한데 뭐 어찌 됐건 간에 뭐 또 매력적인 프랑스 차가 또 한국 땅을 밟았으니 또 나름대로 좀 재미있는 그런 시장의 반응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이이공팔의 국내 출시 시기는 현재 삼 분기 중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뭐 벌써 칠월이니까 뭐 한 팔, 구월 안에는 국내 시장에서 이 차를 정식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사천백만 원에서 사천육백만 원 사이 정도로 현재 예정이 돼 있고, 뭐 아무래도 가격은 뭐 적극적으로 좀 저렴한 가격을 책정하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개인적인 기대고요. 지금 제가 이 차를 보고 있는 곳은 송광모터스의 푸조 강서 전시장이에요. 그런데 뭐 이 차가 계속 여기 있으면은 이제 고-, 구독자분들도 와서 이 차를 한번 보시면 좋은데, 아쉽게도 이 이공팔은 오늘만 딱 여기, 제가 운이 좋았죠. <laughs> 네, 오늘만 여기에 딱 전시가 되고, 어, 지금 전국에 있는 푸조 전시장을 순회하면서 이제 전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 차를 이제 국내에 있는 모든 푸조 전시장에서 이제 구경을 하시려면은 조금은 더 시간을 갖고 기다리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아쉽게도 제가 오늘 이 차를 시승을 해보면은 정말 좀 적나라하게 제 차와 비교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어, 오늘 이 차는 여기에 전시만 돼 있는 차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 차의 시승은 다음에 정식 출시가 된 이후로 미루도록 하고요. 어, 대신에 여기 지금 전시장에 어, 신형 이공공팔 저 차가 지금 시승차가 있대요. 어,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에 있는 자동차 기자들 중에 가장 먼저 <laughs> 가장 먼저 저 신형 이공공팔을 여기서 한번 시승을 해보고, 어, 제가 그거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 또 한번 이제 자세하게 이공공팔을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형 e-208 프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제가 곧장 이어서 다음 영상 신형 이공공팔의 시승기에서 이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저는 모터리언의 이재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